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.
와, 아, 꾹꾹은 예상 못했다.
꾹꾹꾹 눌러줘. 꾹꾹꾹 눌러줘.
아, 당했다.
나의 애교에 당해버렸나? 아, sorry.
아, 쉣.
아, 이거 꼭 넣어주세요.
Sorry, baby.
아, 쉣.
<laughs>
아, 예.
<laughs>
몰라.
라스트마.
여기도 하나.
어머머.
어,
어,
어, 뭐야, 뭐야.
뭐야?
야, 이 층, 이 층. 단무지 이 층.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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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블루님.
아,
Oh my god.
아.
방에 있어, 거기.
뛰어내린 것 같아.
일 층에 있는 것 같은데? 일 층, 일 층. 일 층, 일 층. 로로님 일 층.
일 층? 올라갔어.
아, 엄청 막 돌아다니네.
바사바사?
로로님 잡았다잉.
바사. 네.
아, 울랄라, 뭐, 방심해갖고 그냥 죽었어, 진짜.
아,
어휴, 어휴, 어휴.
어머, 어머.
미안해.
어, 위에 또
어,
어,
있어.
또 있어, 또 있어.
바사라면.
이백십 방향.
이백십 번.
나무 뒤에, 나무 옆에. 도망간다. 쉴드 썼어, 쉴드.
어, 뭐야, 안 죽어.
죽었나? 왜 안 죽지? 많이 맞았는데.
안 죽어. 진짜 많이 맞았는데.
어, 나무 옆에.
어, 도망간다.
아니, 바위 옆에.
기절.
나이스. 쟨 또 왜 기절이야?
갑바가 없어.
누구 팟이야? 내 무덤 가봐, 마오. 내 무덤에.
빨리 가서 뭐 해야겠다. 이거 벌판이라 얼음도 없고, 이거.
어디 쏘고 있었지, 얘가? 얘 쏘고 있었는데.
걔가 마오 쏘고 있었을걸요, 아까?
마우 쓰고 있었대요, 마우.
아.
아, 배율을 놓고 왔나 본데?
고등어예요, 지금.
아, 그러니까 배율을 놓고 왔어요. 고등어 안 쓰는데.
아. <laughs>
응?
Oh my God. 어, 할아버지 잘생겼다. 줌 해봐. 오, 잘생겼다. 머리카락이 왜 없지?
보자. <laughs>
할아버지 얼굴 잘생겼는데 머리카락만 있으면 얼굴 잘생겼네.
이마에다 기름을 발랐나 반짝거리네.
어,
손에.
소, 소야?
블라님 얼음 잘 만들고 계시죠?
여기도 하나.
어머어머.
어, 뭐야?
어, 뭐야, 뭐야.
야, 이 층, 이 층, 단무지 이 층.
블라 죽었어요.
저 죽었잖아요.
아!
얘기 들었어?
무슨 얘기?
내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다.
<laughs>
<laughs>
어, 뭐야? 블라님 어디 갔어요?
아, 할머니! 아,
어디 뭐.
어, 관심이
아, 할 뻔.
무슨 일이야?
없으셔.
아, 할 뻔.
어?
아, 어떡해.
나 소리가 들리길래 계속 살아있는 줄 알았.
아, 죽었는데 떠드는 거예요.
나 노마할게요.
아, 블라님 왜 죽었어요?
아까 그 단무지 했던 새끼 죽였어요, 저.
<laughs> 언제? 아,
예.
가만히 있다 왜 나타나가지고.
아마 그 파밍하러 갔다 죽었을걸요? 느낌이 그런데? 보,
마오 어깨에 총 올려놨어.
아, 시체.
네, 보지는 않았지만 아마 파밍하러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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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!
어?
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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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 줄집 위에?
초밥집. 구멍집.
오케이. 구멍집으로 하나 달려 올라온다.
구멍집 앞에 있다, 싸운다.
싸운다.
얼음 쳐져 있다.
어, 나왔다. 어, 하나 다운. 하나 확킬. 구멍집에 또 있어요.
이건 좀 이따 가야 돼요.
하나.
조용해졌다. 와우, 내려간다요.
네?
하.
쟤들 와야 되는데. 돌아, 하나 주차장으로 돈다.
주주리에서 싸우네.
주차장.
나왔다, 쟤.
어.
아, 들어갔다.
응? 거기 이 층 지붕 위에 있어. 마오 작은 저기 일 층 위에 지붕.
일 층에도 있어, 일 층에도.
아, 아 마오 잘했는데.
가야 돼, 우리. 아, 가야 돼. 자기장 아까 우리 죽었잖아.
가고 있어요. 가고 있어요. 울타리 집 쪽으로 뛰고 있어요, 마오.
자기장에는 아까 로로님만 죽었는데.
어?
아, 맞아. 그랬지?
<laughs>
아, 왜 그래?
아, 나 이제 자기장 안 두고 올 거야.
왜 그래? 나 차 타고 가서.
그만, 할아버지.
나 도로 갈 거야.
가만!
어.
쟤들 왜 안 나오냐? 마오 쟤 기절이었어, 아까?
앞에 뭐야?
아, 뭐야!
아니.
에메랄드 왼쪽.
어, 나온다. 주차장 쪽에서 뛰어나오잖아.
아, 갑바줘요, 아까운 거.
에메랄드 쪽 조심해요.
마오 왼. 오케이. 하나 다운. 또 있어. 마오 뒤에 하나 왔을 거야.
어, 와야 돼.
마오가 하나 잘랐지롱. 어, 제 아기들끼리 싸운다.
끌린 건 아니야?
아니, 싸워, 지금. 어! 바사, 바사.
No, 아싸, no.
어?
나 약 없어.
아, 바사 아니래. 바사 아니래.
나 애야 없다.
에이알 없대.
어, 여기, 피.
에이알 나도, 나도 육십, 육십 발밖에 없어. P, P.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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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.
여기. 이거 우선 드세요, 이거.
P, P, P. 오케이, 에이알 먹어봐, 저거.
이거 파밍해야 돼.
아까 뒤에 오던 애들은 살았나?
몰라. 마오가 보고는 있는데 안 보여.
어, 라스트네.
라스트 맞지?
아니, 마지막 하나 남았대.
아, 지금 맞네.
어.
하나 남았네.
아싸, 사과바.
오케이, 나 피 채워야겠다, 그럼. 맞아, 피 채우고. 설마 한 명한테 셋이 죽겠어?
죽어.
나 빵킬.
빵킬이면 재미없어서 못 올라가.
내 건 괜찮아. 킬 어떻게 들되나?
나 빵킬.
아니.
로르님 사 킬.
오케이, 또.
마오 사 킬.
오케이, 좋아. 살릴 수 있어, 이거.
어?
어, 나 얼음백 열한 개.
너 괜찮아요. 저 아직 두 개나 있어.
두 개? 할아버지 죽겠다, 그럼.
여기. 다들 넉넉히 먹고 죽읍시다.
어?
저기 있다.
어, 저기 아, 앞에 있어. 나무 쌓여진데, 로로님 뛰는데.
할아버지 빵 있음.
아,
괜찮아. 잡아, 잡아.
어, 왜 안 죽어?
제가 개피 만들어놨어요.
잠깐만, 할아버지.
아, 나 괜찮은데.
저기 개피요, 진짜.
빨리 가, 개피야.
알았어요.
그 안에 수류탄 넣어봐.
일로 와, 이 자식아. 에헤!
에이.
나이스.
에헤!
<laughs>
에이, 이게 뭐야. 할아버지 뻔따.
나 안 보였어.